아들은 일어나지도 않았네요. 그러면은?
아, 그 사람은 한 10시는 일어나지. 그 사람.
차꽃을 바로에서 띄워서 이 찻잎과 이 향을 이렇게 즐기고 할 수 있다는 그런 데에서는 감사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 아이고, 나 저러는 게 왜 이래 또.
느릿느릿한 아들을 보려니 속이 답답했던 모양.
저기 나는 별명이 비행기요. 동네에서.
왜 동네에서 비행기예요?
축 날라다닌다고. 뭐 산창이 다니는 법이 없고. 근데 지금 이제 늙어서 지금 막.
너무 멀어서 사람들이 가다가 만다는 서해 땅끝 만대마을. 어김없이 겨울이 돌아오자 아침부터 나갈 채비를 하는 전용매 어머니.
둥지 뭐 하시려고?
<laughs> 이렇게야 손 안 실어. 비누라도 몇 개 지야지. 하나씩만 손 실어.
완전 무장하고 집을 나선다. 어머니 집에서 바로 코앞에 있는 오래된 흙집.
근데 어머니, 이 집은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누구 집이에요?
아들들아 살라고 하더니. 그렇게 수리하고 차를 지난다고 하더니, 수리한다고 하더니 그게 안 넘으니 그래요.
시조부모 때부터 살던 곳이라 손댈 곳 투성인데도 아들은 꿈쩍도 안 한다.
아들은 일어나지도 않았네요. 그러면은?
아, 그 사람은 한 10시는 일어나지. 그 사람들은.
어머닌 올빼미 아들과 함께 살다가 새 집으로 분가했다. 산길을 10여 분 걸어 넘어가면 마주하는 푸른 바다.
막 팔아.
바닷물이 빠질 때마다 드러나는 바위에는 온통 자연산 굴 천지다. 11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 만대마을 사람들의 소득원이다. 22의 옆마을 서생에게 시집온 용매 어머니. 몸이 약한 남편을 대신해 슬하의 육남매를 억척스럽게 키웠다.
깜장구리, 여기 굴이 깜장굴인데 쭉 따고 깜장굴이요. 쫙, 새카맣다고.
거센 파도에 부대껴 크기는 작아도 더 옹골진 깜장굴. 가냘파도 다부진 어머니와 닮았다.
서당 한문 선상하고, 왜 다 뭐 관판 그런 거 쓰고. 맨 그런 것만 보러 다녀서 일을 못했어.
느지막이 일어난 용매 어머니의 큰아들 양승호 씨.
차꽃을 바로에서 띄워서 이 찻잎과 이 향을 이렇게 즐기고 할 수 있다는 그런 데에서는 감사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직접 녹차밭을 일굴 정도로 차를 좋아하다 보니 늘 티타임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대개 이맘때면 어머니가 바다에서 돌아오는데 오늘은 어째 소식이 없다. 혹시나 하는 불안한 마음에 급하게 어머니를 찾아 나선 승호 씨.
아, 오늘은 이게 바람이 좀 부네. 어머니! 어머니! 일단 내려가.
칼바람 부는 엄동설안에 어머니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
어머니! 어머니!
드디어 어머니를 찾았다.
아이고, 오늘 어머니 저때 오신다고 그래놓고 왜 안 왔어? 1시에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안
깔깔깔깔깔 아이고.
굴 캔 지도
올라오지 말아요.
아이고, 올라가는 게 그냥
5시간째라 고단할 텐데도 어머니는 의지를 굽히지 않는다.
이거 좀 들어서 저기 올려놔.
요쪽 따뜻한 요쪽 와야 여기 올라가지고 바위 있는데 하지 말고 이쪽으로 어머니. 여기 이러도 있잖아.
이럴 때 잔말 말고 일을 거두는 게 답이다.
아, 맛있다. 불이 연근해, 어머니.
우리 연그러.
글쎄.
그래. 연그러서 이렇게 재미나갖고 내가 다니지.
올해 긴 장마로 육지의 유기물이 바다로 많이 흘러들어와 굴 생육에 도움이 된 것.
아마 여기 정확한 위치를 딱딱. 여기가 이제 눈이 있어. 눈이 달라붙어 있으니까 그거를 싹 떼는 거야. 짠! 이렇게.
<laughs> 아이고, 나 혼자.
나는 왜 이렇게 굴을 잘 까는지 모르겠어. 아, 큰일 났네. 굴 까는 선수야, 이제는.
왜 그 호만 잘하지?
마음만 먹으면 잘하지.
안 해서 그렇지.
맞아. 짜자잔, 이것 좀 보소, 이것 좀 보소.
어린 시절의 승호 씨에겐 갯벌은 놀이터였다.
이 굴이 만약에 전장에서 적들이라면은 거기서 수천 명을 상대로 쫙 싸워나가는 거야, 그냥. <laughs> 와, 쫙!
환갑이 넘고 백발이 되어도 여전히 꿈을 꾸는 소년.
아이고, 나온다.
평생 철들지 않을 모양이다.
닦아서 물에 해야겠네.
굴물에, 좋아요.
이 불에는 조금 죽을수록만 놈을 해야 좋아.
Very good. 아, 맞아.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유럽으로 떠났던 승호 씨. 20년 만에 고향에 돌아와 보니 태산처럼 크던 어머니가 어느새 작아져 있었다.
천천히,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손 잡아줄까?
그냥. 아니야, 하나 이렇게 해서 그냥 가만히 붙잡고 있어. 그냥 잡아당기지 말고 그냥 가만히 붙잡고 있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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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머니의 손을 겨우 허락받은 승호 씨. 항상 지금처럼 손 꼭 잡고 다니면 좋을 텐데.
자, 어머니랑 나가면은 저 부부인 줄 아는 사람들 많아요. <laughs>
아이고 영감님도 접대 오셨는데 영감님 그냥 그러고 아들이 오게. 뭐 영감은 왜 영감이요? 아들. 아이고 언제 그래서 아주 아이고 사람들이 아이고 아이고 미안시라 잘못했나라고. 아니요 괜찮아요 그랬지 어찌겨.
아들의 백발은 늘 오해를 부른다. 사는 집이 따로 있어도 식사할 때만큼은 어머니 집에 모인다. 세끼 밥상의 지휘권이 어머니에게 있는 셈.
하나 한 번 뽑아서 다듬어 갖고는 여기
아, 알았어.
구순 어머니의 말씀을 잘 듣는 60줄의 아들. 뭐가 그리 즐거운지 콧노래가 멈추지 않는다.
처음에는 모시는 걸로 알고 들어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사랑받고 싶어서 했던 거야. 그리고 지금 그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잔소리마저도 사랑처럼 느끼시겠다.
어머니 돌아가시면 그런 잔소리도 못 듣잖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예. 좋아요, 좋아요.
이제 어머니의 확인 도장이 남았다.
이것만큼은 될까, 어머니?
그래 됐어.
물때 맞춰 굴 캐느라 하루하루가 전쟁이었던 지난날. 자식 입에 밥 들어갈 때면 고단함쯤이야 참고 버틸 힘이 났다.
됐어요?
응. 많이 뒤적거려 봐야지.
더 뒤적거려?
어디 봐.
마지막 점검은 늘 어머니의 목.
팔아도 더 내할라나 마누라는.
파를 더 넣자고? 이거 다 넣을까?
아니 아이고 나 저러는 게 왜 이래 또.
느릿느릿한 아들을 보려니 속이 답답했던 모양.
어머니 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뭐든 당신이 직접 해야 직성이 풀린다.
저기 나는 별명이 비행기요. 동네에서
왜 동네에서 비행기예요?
축 날라다닌다고. 뭐 산창이 다니는 법이 없고. 근데 지금 이제 늙어서 지금 막 소용없지.
짜잔, 짜자자자잔.
평생 밥심으로 살았던 어머니, 늘 자식들 밥 굶을까 종종 걸음쳤다. 그런데 아들은 추억을 먹는다.
바로 이 맛이야, 이게.
빠르게 속도를 내는 비행기 어머니와 달리 아들은 정성껏 맛을 음미한다.
바로 이 맛이야. 이게 전에 이제 프랑스나 뭐 저 스위스나 뭐 이쪽 유럽에 가 있으면서 거기도 이제 맛있는 음식들이 있거든. 근데 뭔가가 비인 거야. 비어 있는 게 뭔가 있었어. 그게 바로 여기 이제 어머니가 만들어진 물구레 있죠. 이게 엄청 그리웠었어요. 프랑스에서는.
그또 안 먹어버린다 나면 그럴 테지 뭘 이거.
모르는 사람은 이제 뭐 안 좋아할 수도 있죠. 근데 나는 어릴 적부터 이제 익숙해졌던 그런 맛이기 때문에.
장난꾸러기 아들에서 예술혼 불태우는 도예가로 변신한 승호 씨. 그의 손끝에서 흙은 도자기로 만들어진다. 여기서 더해지는 승호 씨만의 기법.
지금 바르신 흙은 뭐예요?
흙, 분말, 흙가루야. 아직 뭐를 이걸 가지고 뭐를 어떻게 만들겠다라고 이렇게 결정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다만 하나의 지금 element일 뿐입니다.
어떤 일이 생길까? 매끈했던 표면이 순식간에 갈라지는데? 승호 씨가 유럽을 방랑할 때 꿈에서도 그리워했던 어머니의 갯벌이다.
문화 충격에다가 언어 장벽 뿐만이 아니고 내가 하는 어떤 이런 작업에 대한 어떤 그 자존감이라는가 이게 무너져 버린 거야. 그래서 바닥에다 집어 던지고 했던 것들을 막 찌그러들고 그랬지. 그래서 그 찌그러든 거를 펴보니까 거기가 짜르르 그렇게 갈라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그 트임 기법이라는 것이 이제 나오게 됐고.
도자기의 기존 관념을 깨뜨린 승호 씨의 시도는 유럽에서 호평을 받았다. 지금도 프랑스와 스위스를 오가며 작품 활동 중이다. 그 사이 한숨 자고 일어난 어머니.
여기 다 이게 다 논이었어. 다. 아들이 논을 저렇게 다 마당도 망가뜨려 놓고 있어.
20년 만에 돌아온 아들은 어머니의 일을 줄이겠노라며 논밭을 없애고 예술품을 세웠다. 처음엔 매일 전쟁이었지만 보고 싶을 때 바로 볼 수 있어 좋다. 아들이 뭐 하고 있나 궁금해서 와봤는데 며칠간 같은 작업을 하는 아들. 아무래도 작품이 안 풀리는 모양이다.
이제 저 마음에 드는 작품이 나와야 하는데 하다가 안 나오니까 굉장히 신경 쓰고 그럴 때는 아무도 말하지 말아요.
어떻게 해결하나요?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생각의 벽에 막힐 때가 있다. 그때마다 승호 씨는 잠시 멈추고 기다린다. 조용히 흙 반죽을 하는 어머니.
이거 다시 이거 붙이지 말고 만들어서 뒤 걸기하겠네.
지난 실패를 거울 삼아 자화상에 재도전하는데
아이고 안 돼요. 에이.
<laughs> 다시 뭉쳐서 다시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한번 냅둬 까짓게.
7년 전 아버지와 사별하고 외롭던 중에 어머닌 아들 따라서 그림을 그리고 흙을 만졌다. 이때 자꾸 어머니의 눈길이 가는 건?
흙은 잘 만들어지는 흙인가?
예?
잘 만들어지는 흙이요?
예.
그럼 나도 그놈 줘.
아니, 이거는 <laughs> 잠깐만 이거 하려고 그러지. 잠깐만 이게 무슨 흙이죠? 청자흙이 이거 하려고.
아니, 아니 됐어.
그러면 아니 그게 이게 왜냐면 이 흙보다는 내가 다른 흙 줄게 그럼.
예.
어머니에게 무얼 드려야 할까?
좀 딱딱한데 이 딱딱한 걸로 해볼래 어머니? 이 딱딱한 흙.
예?
이 흙을 차라리 이 흙으로. 응.
왜?
이 흙은 작업이 편해. 갈라지지도 않고 얘는 막 주전자의 흙 그런 게 좀 덜해.
새 흙으로 심기일전하는 어머니, 손끝이 거침이 없다. 어떤 작품이 나올까?
입이 그러면 조금 위로 올라와야 되겠네. 입이 밑으로 그러면서 코가 길어지면서 입이 <clears throat>
예, 어디? 아니요. 아니요. 인중이 저리야 오래 살아.
그래요? 그렇게 해요. 그러면.
어머니가 보는 당신의 모습, 아마도 긴 인중 덕분에 장수한 거라 믿는다.
이건 뭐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해녀 그려놓고만 그래. 꼭 해녀세.
오, 멋있네. 그러면 그렇게, 글쎄.
이 해녀 같다는가?
어머니 그 해녀 해, 그러면은.
남자도 다루기 힘든 일소를 부렸던 여장부. 자화상의 다부진 모습엔 육남매의 어머니로 산 70여 년 세월이 물들어 있다. 그날 저녁,
여보,
Hello, hello. Okay, thank you, thank you. Okay.
며칠 도시로 출장을 갔던 승호 씨의 아내가 돌아왔다. 한국 무용가인 최화정 씨, 17살 연하다.
어머니 다녀왔어요.
지금 뭐나?
예, 어머니 장 봐가지고 왔는데 장 보면서 딱 어머니한테 너무너무 딱 맞는 선물, 어머니 선물.
거기다 뭐요?
승호 씨의 작품에 반해 서해 땅끝까지 온 화정 씨. 20년 전 승호 씨가 한국에 오자마자 만난 귀한 인연. 아마도 운명이었을 것이다.
어머니, 올해 굴풍년이죠? 풍년이 왔네, <laughs> 풍년이 왔네, 굴 풍년이 왔네. 어머니 오늘 바다 가시면서 오늘 바람 어땠어요? 바람 안 셌어요, 오늘은?
오늘 날 좋더라고.
날 좋던가요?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날 좋았어.
계속 무리해서 다니시잖아요. 계속 연이어서 다니시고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어려워가 꼼짝 못하고 그냥 꼼짝 못하고 들어놓아서 아주 꼼짝 못해요.
그래서 걱정되더라고요. 아휴, 어머니.
아주 움직이도 못해요.
내일은 가지 마세요, 진짜.
이렇게 하자고. 어머니 안 가시면은 우리가 품값을 드리자고.
그거 아니라도 그냥 달라고. <laughs> 그냥 드려야지, 뭘.
어머니에게 굴 캐지 마시라고 벌써 몇 해째 말리고 있는 아들 부부. 지성이면 감천이라지만 억적 일쟁이 어머니에겐 통할 리 없고 그저 냉큼 피할 뿐이다.
왜 저기서 좀 얘기 좀 더 나누시지?
아니 거기서 그 사람들 굴리기는 또 내가 뭐라고 해요. 첫째 안 말든 말고 여기로 오는 게 제일 상책이지.
내일 또 나가실 거예요?
날 좋으면 가야지.
가지 말라고 하죠.
가지 말라면 그때는 잉여하지. 안 간다고. 날 추우면 안 가고.
바다에 나가는 건 어머니의 오랜 일과 아직은 포기하고 싶지 않다. 어머니의 긴 하루가 저물어 간다.
다음 날 아침, 어김없이 바다로 향하는 어머니. 오늘은 이웃에 사는 셋째 딸 은숙 씨가 곁을 지킨다.
하늘실 쪽으로.
바람 불어, 엄마. 저기 아무래도 저기 바람 부네. 저 봐, 파도 쳐. 그냥 거기로 가, 엄마. 가서 가.
바다 날씨가 심상치 않은데 완벽한 준비가 필요하다.
아이고, 왔다. 엄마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뒤에서 한번 잡아주게. 가만히 있어봐.
아니 됐어.
여기다 하나 뭐 둘렀어야 돼.
아유, 아이, 아니 괜찮아. 좀 놔둬 좀.
그런데 어머닌 그저 성가신 모양.
괜찮아.
제 아무리 자식이라도 이러쿵저러쿵 얘기 듣는 건 갯벌 인생 70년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뒤쪽 보면 뒷목 생겨갖고.
아이, 추워.
한 달에 보름씩 갯벌에 나오는 어머니. 겨우내 총 300kg의 굴을 캐는데 은숙 씨가 판매 담당.
어머니 다음 주 100kg.
아이고 나원.
<laughs>
또 이제 어디서 또 안 오고 안 또 주면 또 들어오지. 아니 우린 비닐로 들어온다.
아, 올해 굴이 맛있잖아요. 올해 굴이 맛있다고 한번 먹으면 또 옆에 또 계속 그렇게 하더라고.
가장 큰 대목인 김장철. 어머니가 한창 자식들 키울 땐 하루에 두 번씩 갯벌에 나와 캄캄해질 때까지 굴을 캤다. 목표가 정해지면 무섭게 돌진하는 어머니.
얼마나 캔 것 같아요?
그냥 10kg나 찍었겠네. 10kg. 요새 저 딸이 택배가 너무 밀려갖고 애상받쳐서 그래 좀 보태주느라고 요새는 또.
요새 딸이 마을 이장일로 바빠서 굴을 다 캘 수 있을지 걱정이다.
물이 엄청나게 빨리 지금 들어왔어요, 지금.
귀여워.
안 위험하세요?
예. 뭐 위험은 왜 위험이야?
그래도 물이 이렇게 급하게 막 들어오잖아.
가면 나가면 되지. 뭐들 물치기 앉았간.
눈앞의 파도보다 딸의 고생이 더 무섭다.
엄마!
바닷물이 순식간에 불어나는데 꿈쩍도 하지 않는 어머니.
안 들려.
할머니!
응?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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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왔어. 건너갈라고 해요. 어허, 언제 이렇게 들어왔다나?
딸의 짐 덜어주고자 무리해서 굴을 캐다가 그야말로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어머니 빨리 와야지. 물이 넘고 있는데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
아니야, 앉았잖아. 그렇게 들어온 줄 몰랐네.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왜 그랬어. <laughs>
물 들어온 줄 모르고 앉았다.
아니 그렇게 불렀는데.
불러서 들리가 안 바람 소리래.
아유 세상에. 깜짝 놀랐잖아 어머니 안 오셔갖고. 여기 넘치면 못 넘어와요. 이거 여기가 여섬이잖아요. 앞에 보이는 섬이. 그래서 여기 물이 나가면은 이렇게 열렸다가 물 들어오면 여기 닫히거든요. 큰일 나. 오늘 같은 날은 추워서 얼어 죽어.
파도와 씨름하며 굴 12kg을 보탠 어머니. 갈 길이 바쁜데 눈치 없이 성큼 밀고 들어온 바다가 야속하다. 바닷바람 부는 그날 오후 승호 씨는 몇 시간째 흙과 씨름 중이다.
흙판, 이런 마른 흙가루하고 더불어서 어떤 형상으로 나타날지는 봐야 되겠죠?
가장 기다리던 순간인데
아, 아니다. 어머니가 지금 한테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밖으로 향하는 승호 씨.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물 다 들어오면은 굴을 더 깔 수가 없기 때문에 오셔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오셔가지고 어떻게 무슨 일이 있나 하고.
산길 어귀에서 어머니와 은숙 씨를 만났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clears throat> 난 또 이제 어머니 혼자 계신 줄 알고.
바위에서 까는데 물이 들어온 거야.
아이고, 어머니가 춥겠다 그럼.
예, 그래갖고 한시 넘어왔대.
아이고,
빠지진 않았어.
빠지진 않았는데, 근데 이렇게 힘이 없으니까 놀란 거지.
그래갖고서 연태 가슴이 두근두근두근두근요.
응?
그거 찔뻔한 생각으로 먹자.
남들보다 건강하다지만 한 해가 다르게 무거워지는 몸.
그거 찔뻔한 생각은 어쩔 수 없어.
저러다 큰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려고 저러실까? 아들은 애가 타는데.
<laughs> 이제는 이제 그만 다니세요, 어머니.
아이고.
사실 작년에 굴 작황이 좋지 않아서 갯벌에 가는 걸음을 줄였던 어머니. 그래서 올해부턴 어머니가 쉬시겠구나 하고 안심했는데 굴 풍년이 복병이 될 줄이야 정말 몰랐다. 승호 씨의 마음이 착잡하다.
좋아, 가지고 들어가.
아, 식사하세요.
은숙 씨가 집에 돌아가고 이제 오롯이 모자의 시간이다. 서둘러 점심상을 차리는 승호 씨.
좀 쉬었다가 드실래요, 어머니?
아니, 그래서 밥 못 먹어. 들어놨다가 했다.
그러니까 좀 쉬었다가 드세요. 예?
아유.
드세요.
자식들 앞에선 애써 괜찮은 척했지만 고단했던 모양이다. 아흔의 노구는 또 하루 속절없이 무너진다.